네, 안녕하세요. 이대훈입니다. 오늘은 제가 먹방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카메라를 켰고요. 오늘의 먹방은 과일입니다. 왜 과일을 하게 됐냐? 과일.
아빠, 아, 나도 얘기하면 안 돼?
네. 어, 소개할 거야. 자, 오늘 저 혼자 과일 먹방을 하는 게 아니고요. 과일을 좋아하기로 소문난 먹방계에 떠오르는 샛별 이예찬 어린이와 같이 한번 먹방을 해보겠습니다.
네?
나오세요.
네? 자, 오늘의 주인공이 제일 큰 게 주인공이니까 이게 가운데, 이게 이제 맨 끝에.
그 구독자 육백 명 됐다고 얘기를 들었어요.
그런데, 그런데, 이게 다 예쁘게 포장되어 있고, 그리고 이게, 이건 이제 진짜 맛있게 먹은 거, 이게 진짜.
축하드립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과일을 좋아한다고 소문이 많이 나가지고 우리 에이베리에서 이렇게 맛있는 정말 품질 좋은 과일들을 이렇게 보내주셨고요.
네.
포장도 너무 이쁘게 해서 보내주셔가지고 뜯기가 아까울 정도인데 한번 저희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요.
왜요?
이거 일단 밑에 내요.
아, 왜 올려놔요? 올려놔요. 올려놔요. 풀어서 어떤 어떤 과일이 있는지 한번 보고서 우리가 먹을 준비하고서 먹으면 될 것 같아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자, 이게 아니고 바로바로 포도.
왜요? 거봉 아닌가요?
그냥 포도예요.
아, 그런가요?
네, 거보야 이만한, 이만, 이만한 포도인데 맛있는 멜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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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다 모르겠다. 파인애플.
와, 파인애플. 아, 이거 좀 양이 지금 좀 많아가지고 조금 우리가 다 먹진 못할 것 같고 조금 남으면은 제가 싸드릴게요.
네.
집에 가셔가지고 본인 채널에서 또 먹방 하세요.
네.
네, 한번 까보겠습니다.
네.
와, 요즘 포장도 이렇게 이쁘게 할 수가 있, 있는 거 보니까는 대박인데요?
저 아까 전에 진짜 포장하라고 진짜. 아니. 어, 찍혔다.
와,
와, 다도도 있네. 하나도 있고, 여기.
다도 어딨어요? 와, 단, 단 향이 진짜 올라온다, 맞죠?
자, 오!
와, 일단 말랑이 복숭아 있고요.
네.
자, 애플 있고요.
네. 그리고 이제 다도, 다도 있고요.
다두, 다두, 배,
배. 그리고 이제 너무 뜬 자몽. 자몽.
자몽이에요?
네.
자몽 아닌데요?
어, 뭐야?
애플망고 아니에요? 애플망고 맞아요?
애플망고, 그리고 친구, 애플망고 친구, 그냥 망고.
자, 애플망고, 애플망고 친구 그냥 망고 있고요.
네. 와, 매워!
자, 메론 있고요. 용과 아니면은 스마트, 요즘에 스마트 시대라. 자, 용과, 용과.
용과. 이건 이 유자차도 아니고 이건 아 유자차.
오렌지 아니에요?
과일을 잘 모르시는 것 같은데요, 형님?
아, 어차피 오렌지.
얘는 뭐예요, 그러면?
얘도 오렌지지.
아, 쌍둥이인가요?
네.
쌍둥이 오렌지. 자, 얘는 뭐예요?
참외! 참외!
참외 있고요.
자, 옛날에 아빠가 좋아해 참외.
네, 맞아요.
얘 오, 오렌지 자모.
오렌지 자몽.
네. 이게, 자, 청포도.
아, 자몽, 자몽 맞는 것 같습니다.
이 친구.
청포도 아니에요. 샤인머스켓이잖아요, 샤인머스켓.
아, 다음에 줄게.
자, 저희가 이렇게 과일을 소개해봤고요.
네.
잘 먹기 편하게끔 커팅을 해가지고 준비를 한번 이쁘게 세팅을 해가지고 한번 다시 한번 모이도록 하겠습니다.
그건 내가
자, 그래서 우리 오늘 먹을 거는 참외, 자두, 용과, 파인애플, 자몽, 오렌지, 메론, 망고, 샤인머스켓, 배, 사과, 귤, 그리고 복숭아까지 한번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빠주는 또 무지개. 타이다이 이거 뭐야? 타이다이.
에이베리 사장님, 잘 먹겠습니다.
에이베이 사장님 잘 먹겠습니다. 와, 대박.
대박이다. 오, 파인애플 첫 번째, 아빠는 복숭아.
이게 나는
배를 먹겠다. 파인애플 어땠어?
시고 맛있었다. 진짜 맛있다.
아빠 이거 안 먹어봤거든?
응.
이거 어떤 맛일까?
한 찐맛?
응?
찐맛이지.
쓴맛?
응. 먹어봐.
음,
맛있어?
특이해.
저기야, 냄새 맡아보자.
음, 음,
냄새가 안 나!
진짜 냄새가 안 나. 진짜.
파인애플 먹어.
음, 음, 음.
맛있지? 고소하지?
자몽에다가는 꿀을, 꿀을 찍어 먹으면 맛있다. 꿀자몽이라고 해서 시중에도 팔거든? 왜? 음, 음,
맛있다. 나도 한번 먹어볼게.
진짜 꿀자몽이다.
와, 치즈 같아.
음,
자,
어때?
음, 음.
괜찮아? 맛있지?
이거 꿀 찍어 먹고 냉장고에 넣으면 막, 그리고 꼬치에 꽂아 먹으면 막 불 막 타는 거 아니야?
음, 맞아. 맞아, 맞아.
파인애플이 제일 맛있어. 음, 배부르다.
벌써? 너 지금 파인애플밖에 안 먹었는데? 샤인머스켓 먹어봐. 진짜 크지?
음. 우리 얼굴보다 훨씬 작지만 우리 코만 해.
그러니까. 메론도 안 먹어봤네.
달긴 아니야.
맞아. 뭐가 제일 단 거 같아?
일단 망고.
망고가 제일 단 거 같아?
응, 망, 망고랑, 응,
망고가 단 거 같다고? 단 게 뭔 줄 알아?
응.
뭐야?
어? 너무 맛있다.
어, 맞아.
너, 어, 너, 너, 어, 너 너무 맛있다.
아이스크림처럼 달달한 거. 설탕 많이 들어간 거.
너무 짠맛.
짠맛은 아니지.
아빠, 그런데, 어, 일단 달고, 이건 못 먹어봐도 그걸 달 것 같아, 이것도.
응. 파인애플 달고, 참외, 배 달고, 복숭아 달고. 메론 맛있네. 그래도 오렌지 맛있나 보다.
응. 꿀 찍어줘.
난 꿀 여기 있잖아. 좀 먹어. 아빠 오렌지 한번 먹어봐야겠네.
우와! 대박.
음, 오렌지 맛있네.
응. 이건 나 진짜 안 먹을 거야.
왜 안 먹어?
응? 너 어떨 것 같아?
조금 먹어봐, 조금. 조금 먹어볼 수 있잖아.
음, 아니, 아니야.
이 정도 먹어볼 수 있잖아, 이 정도.
아니야, 아니야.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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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이 정도 먹어볼 수 있잖아. 어때?
특이해.
특이해. 무슨 과일이랑 제일 비슷한 것 같아?
파인애플, 아, 파인애플 맛 아주 웃긴다.
파인애플 맛 아주 조금 나? 음.
내가 확실히 맛인데.
배가?
응.
오! 봤어, 방금?
왜?
찌렸거든? 분수가 팍 튀어올랐어.
나도 해볼까?
봤어?
응.
그리고 과즙이 진짜 많지.
응. 어떤 거 가지고?
과즙. 과일에서 나오는 물.
이거 과일 안에 다 영양제야.
응?
영양제야.
비타민 C, 비타민 A, 비타민 B 이런 게 엄청 많을 거야, 아마.
아빠, 이거 먹으려면 한 시간 걸릴 것 같은데?
다 먹었는데, 왜?
배부르다. 뭐 먹,
아, 너, 아니야, 귤 잘 먹는다.
뭐?
귤 맛있어?
먹어봐,
<coughs>
꿀맛.
탕후루다, 탕후루.
먹어.
이거 자리 없어. 꽉 찼어, 꽉 찼어.
먹어.
어.
근데 아빠는 자두 잘 안 먹었거든? 예찬이가 자두 좋아해가지고 아빠 그냥 그거나 한 번씩 먹었는데 자두 생각보다 맛있네. 아, 먹네.
아니야.
먹어, 먹어. 먹어봐. 너 메론 한 번도 안 먹어봤잖아.
뭐,
한 입에 먹어. 어때? 맛있지? 자, 일단 오늘 여기까지만 먹을 거고요. 망고는 잘 보관했다가 익은 다음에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서 익혀서 먹을 거고, 샤인머스켓도 양이 너무 많아요. 먹어봤는데 너무 맛있거든요. 이것도 밥 먹고마다 식후 과일로 디저트로 해가지고 맛있게 먹을 거고, 이것도 얼려 먹으면 맛있대. 얼려서도 한번 먹어보자. 알겠지?
이거 나, 나 이거 먹을 거야.
음. 그리고 이거 용과는 보관해 놓은 다음에 천천히 또 먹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맛있게 잘 먹었고요. 구독자 여러분들께서 보고 싶은 먹방, 음식, 메뉴 한 번씩 적어주시면은 다음에 기회 될 때 한번 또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린이 먹방 크리에이터 예찬님 참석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음.
다음에 한번 예찬님 채널에 제가 도움 줄 수 있는 거 있으면은 한번 초대해 주세요.
네, 네.
알겠죠? 네. 소감 한번 해주세요. 소감 한 말씀.
맛있었는데 너무너무 배불렀다.
네. 너무너무 배불렀어요.
네.
너무너무 많이 드셔가지고 보기 좋았어요.
네, 네.
알겠죠? 오늘 잘 먹었습니다. 안녕!
안녕!